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문재인의 삼 대 의혹이 터졌으며 충격, 북한 김정은의 삼촌을 만난 문재인 한바탕 난리가 났다라는 소식과 함께 김정숙의 해외여행 총정리 역대급. 자, 이번 소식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주사파 정권 오 년 동안 문재인이가 북괴, 김정은, 김여정의 수석 대변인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을 했습니까? 북괴 김정은이와 문재인이가 맺었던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때문에 역대급 한미연합훈련 축소 및 폐기. 대한민국에 살겠다고 찾아왔던 탈북 청년, 스물세 살, 스물두 살 난 이 탈북 청년, 분명히 귀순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과 그의 일당들이 판문점을 통해 강제 북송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또한 대한민국 해양공무원 문재인과 그 일당들이 대국민 사기극까지 벌이며 방치한 이후에 결국 해양공무원 북괴군에게 목숨을 잃는, 목숨을 잃은 충격적인 사건. 문재인이가 판문점에서 김정은에게 넘겼던 유에스비, 뭐 그뿐이겠습니까? 문재인의 오 년은 그야말로 주사파 세력들의 굴욕적이며 치욕적인 종북질의 오 년, 이적질, 여적질의 오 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혼, 홍준표 대구시장 작심 폭로. 문재인은 왜 북한 김정은의 삼촌을 만났나? 문재인 체코 방문, 이 체코 방문 버킷리스트 여행, 북, 북한 관련 충격 삼 대 의혹도 제기. 안보 전문가들, 이는 충격적인 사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놓고 북한 김정은의 삼촌을 만난 것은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행위. 법의 심판대로, 법의 잣대로 들여다봐야. 홍준표 대구시장은 본인의 페이스북에 문재인 전 대통령을 폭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재임 중 터무니없는 짓을 한 사람이 엉터리 회고록으로 또다시 세상을 농단하게 해서야 되겠나라며 맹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면서 왜 북한 김정은의 삼촌인 김평일을 만났는지, 또한 유에스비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북한으로 보낸 귤, 그 속에, 그 속에 무엇이 있었는지 삼 대 의혹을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자, 홍준표 시장은 본인의 페이스북 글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가 이천십팔 년 이 아르헨티나 지이십 회의에 참석하면서 체코를 방문한 것과 관련, 문재인이는 지구 한 바퀴 도는 지구 일주 항로를 택했다라며 마치 부부가 버킷리스트 여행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맹비난을 쏟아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당시 체코 방문 목적을 원전 세일즈라고 했으나 탈원전을 부르짖던 문재인 정권이 뜬금없는 변명을 한 꼴이 되었고 뒤늦게 중간 급유라고 정정하기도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홍준표 대구시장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충격적인 이 당시 사건을 폭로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당시 북한의 체코 대사가 김정은의 삼촌인 김평일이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거기서 무슨 밀약이 있었는지, 당시 내가 유튜브에서 강하게 위협을 제기한 일도 있었다라며, 있었다라며 폭로했습니다. 또한 홍준표 시장은 제주도에서 군용기에 귤을 실어 북한에 직송한 그 군용기 속에 귤만 보냈는지 대북 제재를 피해 딴 것도 보냈는지 문재인 전 대통령이 판문점 회담 때 김정은에게 건넨 유에스비에, 유에스비에 무엇이 들어 있었는지 밝혀줘야 한다며 맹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면서 홍준표 시장은 지난번 내가 제기했던 김정숙 여사의 타지마할 관광 외유와 함께 모두가 잊었던 이 세 가지 위협도 명명백백히 밝혀졌으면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소식이 터져나온 이후 안보 전문가들은 한마디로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익명의 안보 전문가 A씨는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체코에서 북한 김정은이의, 동, 김정은이의 삼촌인 김평일을 만났다면 이것은 대놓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충격적인 사건이며 이 충격적인 사건을 법의 잣대로 들여다봐야 한다라고 강하게 문재인을, 문재인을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안보 전문가 B씨 역시 당시 홍준표 시장이 문재인이가 체코에 가서 김평일을 만났다라는 이 유튜브 소식이 나왔을 때도 긴가 민가 했었지만 홍준표 대구시장의 작심 폭로가 무엇이겠나라며 대통령이 어떻게 국가보안법을 어겨가며 북한 김정은이의 삼촌인 김평일을 체코에서 만날 수 있, 있었나라며 이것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B씨가, B씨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익명의 또 다른 안보 전문가인 C씨 역시 홍준표 대구시장이 작심 폭로한 핵심은 한 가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체코에 가서 북한 김정은 삼촌 김평일을 만난 것, 만난 것에 대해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답을 해야 한다라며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무슨 북한과 밀약을 한 것이 아닌지 국민의힘에서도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해야 한다라고 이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씨씨는 머지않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체코 가가지고 김정은의 삼촌인 김평일을 만난 이 충격적인 사건은 머지않아 일파만파 빠르게 확산되며 국민의힘 또 보수 단체에서는 이를 문제 제기를 강력하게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댓글에도 와, 소름 돋네. 문재인. 문재인 해외, 해외 여행을 가서까지도 종북질을 한 거야. 체코에 가서 김정은의 삼촌을 만나서 무슨 비밀 문서를 넘겨주었나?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이거 문제 제기해야 해야 된다. 국민의힘 뭐하냐? 성명서 발표해라. 등등의 충격적인 반응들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김정숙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인도 타지마할 방문이 영부인 단독 외교가 아니라 사실상 관광이었다는 충격적인 정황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김정숙이가 문재인 정부 시절 해외 순방을 따라다니며 자신이 가보고 싶었던 관광지를 돌아본 게 아니냐는 일명 김정숙 해외 관광 버킷리스트의 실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정숙의 해외여행 총정리 역대급. 김정숙 문재인 전 대통령 재임 중 해외 순방에 마흔여덟 번 동행. 김정숙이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해외 순방에 마흔여덟 번 동행했습니다. 해외 순방 동행 횟수는 비즈니스 외교를 가장 활발하게 펼쳤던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 이십팔 회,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 권양숙 여사 이십오 회 등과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김정숙이는 문재인의 해외 순방에 동행할 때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비롯해 현지 유명 관광지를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문재인의 해외 순방을 따라가 인도 국립현대미술관, 타지마할, 이 후마윤 묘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이탈리아에 있는 성 베드로 대성당, 바티칸, 콜로세움, 체코의 프라하 성, 노르웨이 소재 베르겐, 뭉크 미술관, 소니아 왕비의 미술 마구간, 그리그의 집, 이 비오르도, 비오르드, 노르웨이 케이팝 콘서트, 스웨덴 스벤스크봄, 스벤스크폼 디자인 진흥원, 벨기에 왕립미술관, 독일 함부르크 항구 선상투어, 함부르크 시청, 야, 많이도 갔네. <laughs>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 핀란드 디자인 박물관, 러시아 성 바실리 성당, 톨스토이의 집 박물관, 우즈베키, 우즈베, 우즈베키스탄 아트갤러리, 이집트 피라미드, 아랍에미리트, 이 아부다비 스쿠, 루브르 아부다비, 베트남 호이안, 땀 따잉 벽화마을, 베트남 민속학 박물관, 캄보디아, <laughs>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브루나이 왕궁, 싱가포르 국립박물관, 중국 대적 석각, 한메일인 예술관, 파푸아 뉴기니 국립미술관, 파푸아 뉴기니 동식물원, 아르헨티나 라틴 아메리카 미술관, 비아 오캄포, 뉴질랜드 오클랜드 미술관 등을 방문했습니다. <clears throat> 김정숙의 이런 행보는 문재인 전 대통령 재임 시절부터 여러 차례 논란이 됐지만 청와대와 외교부는 그때마다 해당 국가의 간곡한 요청에 따라 관광지를 방문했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김정숙이가 방문한 곳 대부분은 다른 나라 정상들은 관례적으로 찾지 않는 관광지였습니다. 야, 참 징하다 못해 징하다 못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러니 문재인이가 회고록을 냈다가 오히려 스스로 무덤을 판 꼴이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